안녕하세요, 김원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가장 기초적인 자세와 스트로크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시간입니다. 처음 당구를 접하시는 분들이나 어느 정도 당구를 치고 계시는데 기초가 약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이번 영상을 참고로 하시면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선 기본적으로 당구를 치기 위한 자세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발을 어깨 넓이 또는 어깨의 일 점 오 배 정도로 다리를 벌려서 쓰십니다. 자, 이 상태에서 양손을 무릎에 짚으면서 허리를 숙입니다. 자, 이때 허리를 숙이실 때 머리를 숙이면서 자세를 취하시면 등이 새우처럼 구부러집니다. 자, 허리를 꼿꼿하게 피시면서 정면을 향해서 허리를 숙여봅니다. 자, 이렇게 자세를 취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왼손을 앞으로 나란히 하듯이 들어 올리시고요. 자, 오른손은 바닥에서 물건을 수직으로 끌어올리듯이 들어 세웁니다. 자, 이렇게 취하시면 당구 자세는 기본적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제 큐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조금 전과 마찬가지로 무릎을 짚으면서 허리를 숙이시고요. 자, 왼손을 들어 올립니다. 자, 이때 왼손에 큐를 한번 끼워 보시고요. 자, 바닥에서 물건을 끌어올리듯이 오른손을 들어 올립니다. 자, 이렇게 되면 기본적으로 당구 자세는 만들어졌는데요. 자, 이 방향이 정면을 향해 있지 않습니다. 자, 이제 정면을 향해서 내 몸의 각도를 바꿔보겠습니다. 자, 지금처럼 이렇게 각도를 바꿔서 틀어서 쓰시면 당구를 칠 수 있는 기본적인 자세를 만들 수 있습니다. 내가 정면을 향해서 자세를 취하고 큐를 잡고 그 이후에 큐가 정면을 향하도록 내 몸을 돌렸을 때 이 각도가 정면에서 삼십오 도 또는 사십 도 정도가 됩니다. 삼십오 도에서 사십 도 정도가 각도가 틀어지기 때문에 그 각도를 처음부터 발로 맞춰서 들어가시면 자세를 조금 더 빨리 잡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카메라를 향해서 정면으로 쓰는 것이 아니라 정면에서 삼십오 도에서 사십 도 정도를 틀어서 이렇게 자세를 취한 상태에서 큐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지금처럼 정면에서 사십 도 정도를 틀어서 쓴 상태에서 틀어서 쓴 이 방향으로 허리를 숙입니다. 자, 그리고 왼손을 올립니다. 이게 큐를 왼손에 끼시고요. 그리고 바닥에서 물건을 끌어올리듯이 오른손을 들어 세웁니다. 그리고 큐 끝을 고개를 돌려서 봐주시기만 하면 기본적인 자세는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기본적으로 자세를 취하셨을 때 여러분들이 한 가지 주의하셔야 될 점은 체중이 엉덩이 쪽으로 쏠리지 않도록 무게를 앞쪽으로 취하시는 겁니다. 체중이 엉덩이 쪽으로 쏠리게 되면 큐의 무게가 공에 실리지 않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힘을 많이 들이고 빠르게 샷을 해도 실제로 공이 굴러가는 모습을 보면 조금 느리거나 답답하게 진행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체중을 약간 앞쪽으로 발 앞꿈치 쪽에 실리게끔 자세를 취하시면 편안하게 샷을 해도 공이 훨씬 힘있게 돌아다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자세로 남성분들은 편안하게 자세를 취하실 수 있지만 여성분들은 불편합니다. 이유는 가슴 볼륨 때문에 그러는데요. 이 가슴 볼륨 때문에 샷을 깊이 팔로우 샷을 하셨을 때 불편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세를 조금 바꾸셔야 되는데요. 남성분들은 정면보다 삼십오 도에서 사십 도 정도를 이렇게 비틀어 쓰셔서 자세를 취하시면 되지만 여성분들은 이 각도보다 조금 더 비틀어서 사십오 도 이상 옆으로 쓰시는 것이 조금 더 편안하게 샷을 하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내가 바라보는 정면을 향해서 허리를 숙이시고요. 자, 그 이후에 큐를 이렇게 정면을 향해서 겨누게 되면 자세를 조금 더 편안하게 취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큐를 깊이 내뻗었을 때 큐가 가슴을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겨드랑이를 지나가면서 샷을 하는데 불편함을 줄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왼손 브릿지를 만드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손가락을 빳빳하게 힘을 줘서 피시고요. 가운데 손가락을 구부리지 마시고 손바닥 쪽으로 당깁니다. 최대한 당기신 상태에서 가운데 손가락의 두 번째 마디에 엄지손가락의 관절을 갖다 댑니다. 이러면 브릿지는 완성이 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이 상태에서 엄지와 검지 사이에 큐를 넣으시고 검지로 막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당구대에 그대로 수직으로 내려놓으시면 브릿지는 완성이 됩니다.
조금 전 설명드린 브릿지는 가장 기본적인 브릿지고요. 자세를 취하기가 편할 때 사용하는 브릿지입니다. 지금과 같이 이렇게 공이 쿠션에 가까이 놓여 있을 때는 이 레일이라 그러는데요. 이 쿠션이 붙어 있는 이 바닥에서 브릿지를 취하실 수 있으셔야 됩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레일에서 잡는 브릿지를 또 한 가지 배우셔야 되는데요. 자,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손바닥을 레일에 놓은 상태에서 엄지, 검지를 듭니다. 자, 그리고 엄지를 검지 밑으로 손바닥 쪽으로 집어넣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큐를 엄지에 붙여서 넣으신 후에 검지로 막으시면 자연스럽게 레일 브릿지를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과하게 세게 치지 않아도 쉽게 득점을 할 수 있을 때, 살살 툭 건드리듯이 샷을 해도 될 때, 그럴 때 취하는 브릿지를 하나 설명드리겠습니다. 오픈 브릿지라고 하는데요. 큐를 이렇게 손가락으로 감싸서 브릿지를 취하는 것이 아니라 손 위에 큐를 살짝 얹어서 샷을 해도 될 때 취하는 브릿지인데요. 우선 손바닥을 당구대 위에 놓습니다. 자, 그리고 바닥을 손바닥으로 끌어잡듯이 이렇게 손등을 올립니다. 자, 이 상태에서 엄지를 검지 쪽으로 붙이면서 조금만 비틀어 주시면 V자형 홈이 생기는데요. 자, 이 브릿지를 오픈 브릿지라고 합니다. 자, 이 엄지와 검지의 홈 사이에 큐를 얹어주시면 브릿지는 완성이 됩니다. 자, 지금까지 자세, 스탠스를 어떻게 취해야 되는지를 배워봤고요. 그리고 왼손 브릿지를 만드는 방법을 공부해봤습니다. 자, 이제 오른손을 어떻게 움직여야지 큐를 똑바로 직선으로 뻗을 수 있는지 오른팔의 움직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자세를 취하시고요. 그리고 앞에 내가 공을 보내는 쪽으로 큐를 겨눕니다. 자, 이때 한 뼘 정도를 남겨놓고 브릿지를 잡으시면 되는데요. 자, 이 정도 위치에 브릿지를 잡았습니다. 자, 그리고 당구대에 편안하게 내려놓으면 자세는 만들어지는데요. 자, 이제 오른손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오른손은 바닥에서 물건을 끌어 올리듯이 이렇게 잡으시면 되는데요. 자, 이때 잡히는 위치는 큐와 팔뚝이 직각이 되는 위치를 잡으시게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손가락 하나만 가지고 큐를 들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들어도 내가 팔을 움직이면 큐가 앞뒤로 움직이게 되는데요. 자, 이때 사용되는 관절을 생각해 보시면 팔꿈치가 움직인다라는 걸 아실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큐를 앞뒤로 움직이려고 하실 때 손가락에 불필요한 힘을 많이 주지 마시고 손목도 꺾지 마시고 계란을 감싸지듯이 큐를 잡으신 후에 팔꿈치를 움직이시면 큐를 앞뒤로 움직일 수 있다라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이때 큐를 뒤로 잡아당길 때는 뒷손, 세 손가락이 힘이 빠져야 되고요. 큐를 길게 뻗으실 때는 앞손 세 손가락이 힘이 빠지셔야지만 수평을 유지하면서 샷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조금 느린 동작이지만 천천히 준비 동작 세 번과 함께 실큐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지금처럼 이렇게 자연스러운 스트로크를 하기 위해서는 공을 치면서 연습하시는 것이 아니라 자세를 취하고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큐만 가지고 빈 큐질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되는데요. 이 연습이 굉장히 지루하고 재미가 없습니다. 이 안 쓰던 근육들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혼자만의 굉장한 인내심을 가지고 연습을 하셔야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이 과정을 다 뛰어넘으려고 하십니다. 모든 운동은 그 운동을 잘하기 위한 필요한 근육들을 만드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당구는 그런 것이 필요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잘못된 생각을 갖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이 스트로크 연습을 많이 하신 분일수록 실력이 향상되십니다. 이제 자세를 배웠고요. 왼손 브릿지 만드는 모양도 배웠습니다. 그리고 오른손 관절을 어떻게 움직여야 되는지도 공부를 하셨습니다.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스트로크를 깨끗하게 할 수 있는 연습을 하셔야 되는데요. 그 연습 방법을 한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전화기에 어플을 하나 다운을 받으시면 연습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시는데요. 메트로놈 어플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저는 미리 받아서 설정을 해놨는데요. 자, 수치를 팔십이나 팔십오 정도로 설정을 하시면 이런 규칙적인 박자 소리가 들립니다.
이제 이 박자에 맞춰서 스트로크 연습을 하시면 마구잡이로 연습하시는 것보다는 훨씬 깨끗하고 안정된 스트로크를 소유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자세를 취해 보겠습니다. 한 뼘 정도를 내민 상태에서 브릿지를 잡으시고 다음에 오른손 위치를 설정을 합니다. 이제 박자에 맞춰서 스트로크를 할 텐데요. 이 똑딱 소리가 큐를 내밀었을 때 그리고 당겼을 때 정확하게 맞을 수 있도록 큐질을 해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길게. 하나, 둘, 셋, 길게. 이 스트로크 연습을 하실 때 마지막에 속도를 과하게 내면서 확 찌르려고 하지 마시고요. 그냥 내가 준비했던 이 예비 큐질의 거리보다 두 배 정도만 갔다가 올 수 있을 정도의 그 속도로 샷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 정도의 샷만 하셔도 공은 굉장히 많이 움직이게 되는데요. 지금 이 팔십오 정도의 속도로 샷을 하시면 실제로 공이 이동하는 거리는 당구대 한 바퀴 정도를 이동할 수 있습니다. 매번 샷을 할 때마다 팔십오 리듬으로 모든 공을 처리할 수는 없습니다. 더 빠르게 샷을 할 때도 있고 더 느리게 샷을 할 때도 있기 때문에 연습하실 때 이 메트로놈 박자를 바꿔가면서 연습을 미리 해 놓으셔야지만 실전에서 속도 조절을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속도를 바꿔가면서 연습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메트로놈 박자에 맞춰서 리듬 있는 샷을 하다 보면 내가 세게 하려고 하지 않아도, 그리고 특별하게 느리게 하려고 하지 않아도 리듬에만 맞추시면 저절로 그 속도를 낼 수도 있고 내 공을 원하는 만큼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메트로놈 박자에 맞춰서 샷을 했을 때 내 공이 이동하는 거리의 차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기본 자세와 스트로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연습을 하시다 보면 본인이 만족스러울 정도로 자세와 스트로크가 잘 될 때가 있으실 겁니다. 자, 그 정도가 됐을 때 연습을 그만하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진 근육들이 풀어지지 않도록 계속해서 연습을 해 나가셔야 됩니다. 선수들도 평생 스트로크 연습과 두께 연습을 합니다. 여러분들도 연습을 게을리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자, 이번 수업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겠습니다.